뭐 리서치 센터장님들 5,500, 6,000 얘기하는데 좋지만 가려면 한 번은 조정장을 잘 이겨내야 된다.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게 조정은 언제부터 시작돼요? 제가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것은 뭐가 모든 거에 트리거냐면
지금 미국과의 상관관계가 이렇게 높은 상황인데 사실 역사적인 패턴을 놓고 보면은 충분히 우리가 선행이 가능했었다라는 사태들이 많이 있었다라고 하거든요. 역사적으로 좀 검증을 해볼 수 있는 구체적인 사례들도 좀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과거에 어떤 일들이 있었나요?
아니, 과거에 이제 사실 이제 어떤 거하고 영향은 S&P가 이제 소위 말하는 S&P 500 클러스터라 그래서 뭐 계속 일주에 5번 이상 신고가를 경신하는 그런 포대에 들어갈 때 어떻게 움직였냐가 굉장히 좀 중요한데요.
네. 네.
지금 패턴이 뭐 조금씩 다릅니다만은 2024년도 패턴하고 굉장히 비슷하다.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요. 앞전에는 꼭 뭐가 이제 껴요. 뭐 그리스 재정위기 뭐 이런 건데 우리가 지금 그냥 그대로 우리 쪽에 지금 넘어올 수 있는 게 2024년도 지금 부분들인데 그때 S&P 500 뭐 진짜 앞에 뭐 막는 사람 없이 나가는 줄 알았죠.
네. 그렇죠.
그러나 조정장이 오면서 2025년으로 넘어오면서 거기는 뭐 일단은 좀 주춤했는데 그 부분들이 반도체 사이클이라는 부분들로 이제 넘어가면서 한국은 더 많은 70%의 이제 증가가 했는데, 그러면 거기서 역사적으로 봐야 될 게 AI나 반도체의 슈퍼 사이클이 없었으면 어떻게 될 것이냐.
네.
그러면 그거를 작은 질문으로 내려가면 이 한국 증시가 우당탕 할 수 있는 트리거가 언제 나왔냐면 2월 달에 1월 반도체 기업의 실적이 나오는 것을 갖고서 우당탕이 시작될 수 있는 확률은 되게 높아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 준비하셔야 됩니다. 손흥민이가 골 잘 넣는 얘기가 반박자 빠르기 때문에 그러고요. 손흥민이 보시면 오른발 왼발 다 쓰잖아요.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바는 반박자 빠르고 오른발 왼발 동학 서학개미가 동시에 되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 지금 움직일 수 있는 부분들이 지금 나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뭐 2025년도 숫자만 갖고서 얘기는 하시면 안 됩니다. S&P 500 17% 올랐지만 한국은 68%에서 70%가 올랐는데 이것이 과연 다시 올 것이냐.
네.
그래서 어쨌거나 미국을 트렌드, 뭐 리스크와 트렌드 이런 벤치마킹하는 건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요.
네.
그다음에 모든 이 국외에 지금 미국 자금들이 1번의 이 레버리지 장으로 생각하는 게 한국이거든요. 그래서 외국인 <clears throat> 수급이 지금 아직까지도 버티고 있습니다.
네.
이게 환율 이렇게 오르고 그럴 때는 절대 안 들어오는데 그런 걸 지금 보고서 움직이는 관계가 있고요. 어쨌거나 지금 이제 외국인들이 어떤 식으로 갈 건지가 그 숫자 두 개에 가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생명줄로 지금 보시고 이제 양국의 이제 서학개미, 동학개미가 나누는 게 지금 뭐 사실 큰 의미가 없어졌어요. 그대로 지금 뭐 상관성이 그러니까 그렇다면은 여러분들도 포트폴리오를 국내에서만 하실 게 아니라 외국에까지 여러분 갖고서 레버리지들을 하고 계셔야 더 안정성이 좋지 않겠냐.
그렇죠. 네.
수익이 많이 나니까 뭐 작년도에는 한국에 집중해 주시는 거 더 좋았을 거고 또 뭐 환율이 이렇게 되니까 뭐 우리 서학개미들 굉장히 이제 뭐 갖고 들어와라 뭐 한다지만 그러나 지금은 우리 이 포트폴리오가 한국 50%, 미국 40%, 뭐 30에서 40, 그 다음에 10에서 20, 뭐 30 정도는 현찰로 갖고 계시는 것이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네.
우리가 투자해놓고도 아, 이게 왜 빠졌지? 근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S&P 500 뭐 지수, 뭐 다우까지도 다 넣으면은 한국에서 일어나는 일의 70% 이상을 그대로 가감 없이 설명드릴 수 있는 숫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한국과 미국 증시가 모두 최정상에 올라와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는 이 상관관계가 계속 지금처럼 유지가 될 거라고 보시는지 좀 방향성을 달리 할 수 있는 사태가 나올 수도 있을까요?
이제 뭐 트럼프죠. <laughs> 항상 트럼프.
트럼프, 네.
이제 그래서 미국에서 그 이제 올해 세계 증시에 영향을 미칠 3대 사건을 뽑는데요. 다 미국 발이에요.
<laughs> 네.
중간 선거 있죠, 뭐 관세 있죠. 그다음에 제일로 큰 이제 변곡점이 될 게 이제 연준 의장, 예, 나는데, 자, 클러스터가 이제 언제 언제 생겼냐면 2009년도에 S&P 클러스터가 생긴 게, 뭐 S&P 클러스터라는 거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에 일주에 최소 10번 이상 신고가를 뭐 형성하는 부분이고 그것을 알파로 한국에서 레버리지를 하기 좋다는 게 현재 상황인데 2009년, 2017년, 2020년, 2024년, 25년 이렇게 일어났거든요.
네. 기준, 네.
근데 장이
네.
뭐 제가 뭐 90%라 그러면 조금 그렇지만 하여튼 그 정도의 어떤 농도를 가지고 2024년도 장하고 지금 한국장하고 한국장이 흘러가는 게 비슷하단 말이죠. 그래서 거기서 한번 꼭 보셔야 되고 어쨌든 간에 25년도에 지금 숫자들을 너무 믿으시면 안 돼요. 지금 S&P 500 올라간 숫자하고 한국은 70% 올라간 것 같고 또 절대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부분들은 아니기 때문에 꼭 그것들은 생각을 하시고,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게 그거 아니에요. 그럼 조정은 언제부터 시작돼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게 3 내지 4개월이 제일 많은 포션으로 돼 있고 6개월 이후에는 무조건이라고 지금 돼 있는 상황들인데, 뭐 모두에 말씀드렸는데 하락 시에는 뭐 100% 확률로 0.9 상관계수가 갑니다. 그래서 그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동반 조정이 오기 때문에 지금 보셔야 되고, 지금 현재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서학개미, 동학개미를 여러분 같은 뭐 이게 상반된 개념은 아니지만 같은 포트폴리오 짤 때 같이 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네.
기본적으로요, 한국장은 전 세계장의 2%밖에 안 되고요. 지금 미국이 뭐 많을 때는 68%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큰 물결을 타시기에는 우리가 동학, 서학 뭐 가르는 게 조금 뭐 지금은 좀 무리한 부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이게 지수의 섹터별 기여도에 따라서 우리가 좀 전략 방향성을 바꿔볼 수도 있겠다, 이런 코멘트도 함께 주셨었는데 지금은 뭐 완전 AI가 주도하는 장세이긴 합니다만 좀 섹터별로의 우리가 좀 투자 전략을 세울 수 있는 방법도 있을까요?
그렇죠. 일단은 뭐 반도체 그대로 이제 뭐 깔아 놓으셔야 되고, 뭐 국내에는 지금 조방원, 뭐 바로 종합원 뭐 가지만 미국에 지금 쭉 나와 있는 거 보면 굉장히 바이오들이 지금 요 간극을 맡겨주고 있으면서 일단은 반도체는 밑에서 깔아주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지금 잘 보셔야 되고요. 지금 뭐 미국에 그 투자하시는 분들 보면은 뭐 하다가 이제 농담처럼 얘기하지만 주식시장에서 일어난 일은 하늘 아래 새로운 건 하나도 없다. 플레이어들만 바뀔 뿐이다. 그래서 이 과거 역사들을 굉장히 많이 공부들을 하셔요.
네.
그럼 지금 클러스터가 작년 연말부터 시작됐는데 뭐 거기 숫자들 좋아하잖아요. 평균 지속 기간은 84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2, 3개월 있다부터는 우리가 나올 거고요. 초기 급락에서의 평균적으로 나온 건 10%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저점을 형성하고 난 후에는 회복하는데 3 내지 4개월이 온다고 봤을 때, 뭐 우리나라의 어떤 파형을 보면은 지금 뭐 6월 달 정도면은 70%의 확률로 조정장은 올 수 있는 부분들이 많고, 그것이 다시 완전 회복하는 데는 과거 숫자를 넣었을 때는 6개월 이상이 지금 걸릴 수 있는 부분. 그래서 지금 뭐 보면은 많은 우리 증권 이 연구소 리서치 센터장님들 5,500, 6,000 얘기하는데 좋지만 5,500, 6,000을 가려면 한 번은 조정장을 잘 이겨내야 된다.
네.
그런 부분들이 지금 뭐 생각이 되고요. 일단 하여튼 지금 S&P 500의 클러스터가 약화되는 부분들이 모든 거에 트리거가 지금 될 수 있어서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되고요.
네.
제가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것은 뭐냐면은 뭐가 모든 거에 트리거냐면 외국인 순매도가 3일 연속 하락을 할 때는 여러분, 아, 이건 불 켜졌다. 그 부분, 나머지는 우리가 뭐 VIX나 SOX가 어떻게 나올지 그건 뭐 모르니까 그거는 참조를 하시지만 이 순매수액 줄어드는 건 매일 확인이 가능하잖아요.
네. 그렇죠.
3일 계속되면은 일단 아, 신호 왔다.
신호 왔다.
신호 왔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보셔요. 일단 진짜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반도체, 필라델피아 반도체 이 지수는 여러분 생명줄이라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더 높이 가기 위해서는 한 번에 건강한 조정이 꼭 필요하다 말씀을 주셨고요.
네.